지난주는 장로들, 그 목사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했다면 그 이번 주는 선과 악을 바르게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특별히 이제 오 장 마지막에서 디모데 개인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이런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 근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선과 악을 너가 중간에서 바르게 평가해서 바르게 분별해서 사람들을 가르쳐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각 구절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약간 읽으셨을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각 절이 도대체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는가, 이게 전부 다 조각조각 따로 찢어진 말씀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편견 없이 선악을 판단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선택받은 천사들 앞에서 네게 명하노니 너는 어떤 것도 편파적으로 행하지 말고 편견 없이 이것들을 준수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하반절을 보면 어떤 것도 편파적으로 행하지 말고 편견 없이 이것을 준수하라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것이 뭐냐? 이것이 무엇, 무엇을 행하고 뭘 준수하라는 것이냐? 지난 오 장에서 말씀하신 모든 내용들을 뜻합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참된 과부를 존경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에 합당하게 대우를 해주라고 오 장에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또 쾌락에 빠진 그 게으른 과부들, 젊은 과부들을 당연히 잘못했으니까 책망을 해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죄를 지은 그 장로들을 꾸짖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죠. 잘하는 장로들은 존경하되 아닌 경우에는 책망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오 장에서 하셨던 말씀들이 선행과 악행을 잘 구별을 해서, 그래서 칭찬을 잘한 사람은 칭찬하고 못한 사람은 책망하는 이 일을 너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행할 때 편파적으로 행하지 말고 편견 없이 이 모든 일들을 잘 진행을 해나가야 된다라고, 객관적으로 해나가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 하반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일들을 편파적으로 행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바울처럼 하나님과 예수님과 천사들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두려워하면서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전반 상반절에서 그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천, 선택받은 천사들 앞에서 너한테 명한다라고 굳이 말을 한 이유는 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분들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일들을 편파적으로 행하지 말고 편견 없이 준수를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참고로 그 선택받은 천사들이라는 것은 사탄을 따라간 그 타락한 천사들이 아닌 하나님을 따르면서 섬기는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때 그때는 그 선택받은 자들, 천국에 있는 자들과 또 선택받은 천사들과 함께 이제 내려오신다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제 그들을 하나님 앞에 섬기고 있는 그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천사들 앞에서 명하노니 디모데 너는 앞의 일들을, 그러니까 위에 오 장에서 말했던 그 일들을 편파적으로 행하지 말고 편견 없이 선악을 잘 분별해서 행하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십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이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나 선뜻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죄들에 참여하지 말며 내 자신을 순결하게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편견 없이 앞에서 선악을 분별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편견 없이 선악을 분별하는 거하고 이 이십이 절 말씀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앞에서는 편파적으로 행하면 안 된다, 편견 없이 잘 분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갑자기 죄들에 참여하지 말고 너 자신을 순결하게 지켜야 된다. 그럼 이게 편파적으로 행하는 거랑 뭔 상관인 거죠? 이게 왜, 그래서 상관관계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사실. 그런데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디모데 자신부터 선하게 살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편견 없이 바르게 선악을 분별하고자 한다면 그러면 너 자신서부터가 먼저 선하게 살아야만 선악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십이 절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선하게 행하는 그 방법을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는데 아무에게나 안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 만한 사람을 장로로 안수하지 말라는 거죠. 그 얼마 전에 말씀하셨었잖아요. 장로에게 안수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 얘기할 때. 그러니까 죄를 지을 만한 사람들은 장로로 안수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장로로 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게 안수해서 세워가지고 죄 짓게 만들고 너도 죄에 동참하게 되는 이런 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의 죄들에 참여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 장로들과 함께 지난주 얘기했던 그런 죄를 짓는 장로들과 함께 어울린다든지 아니면 젊은 과부들처럼 막 게으름을 피우고 뭐 입을 통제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말하는 이런 죄들을 지으면 안 된다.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 자신을 순결하게 지키라 라고 얘기하는데 참된 과부들 지난 그 오 장에서 기억이 나시죠? 그 오 절, 오 절에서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고 십 절에서는 낮은 자세로 성도들을 섬기고 교회의 일을 돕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너 자신을 그렇게 젊은, 아, 그 참된 과부들처럼 순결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너가 선하게 삶으로써 편견 없이 선과 악을 바르게 분별하는 일들을 행해나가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십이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아무에게나 섣불리 안수해서 장로로 세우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죄들에 참여하지 말며 내 자신을 순결하게 지켜라. 그렇게 함으로써 편견 없이 너가 선악을 분별하는 그런 자격을 갖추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십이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있는 병을 위하여 포도즙을 조금 쓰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도 앞에 말씀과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게 앞에서 선악을 잘 분별해야 되고 선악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 너 자신을 먼저 선하게 잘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갑자기 왜 네 위장과 병을 위해서 포도즙을 쓰라는 얘기는 왜 했을까요? 여러분, 이게 상관관계가 전혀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상관관계가 있는 것이 끊임없이 그렇게 선악을 분별하는 일들을 행하면서 바른 목회를 그렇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너의 몸의 건강도 신경 써야 된다. 이거, 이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위장과 자주 있는 병을 위해서 포도즙을 쓰라고 이제 얘기한 것은 디모데가 이제 이거를 봤을 때 병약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바울도 사실은 그렇게 몸이 건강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디모데도 역시 좀 위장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몸에 병도 좀 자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의 건강을 염려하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제 조언을 한 거죠. 특별히 이제 포도즙이 정말 위장에 좋긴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마셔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준 거죠. 자, 그래서 이십삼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일을 잘 행하기 위해서는 너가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다른 병을 위해서 포도즙을 조금씩 마셔라. 그래서 너의 몸 건강도 신경을 써야 된다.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요. 라고 권면했다는 것이 이십삼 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들은 미리 드러나 먼저 심판으로 가고 어떤 사람들의 경우는 죄들이 그 뒤를 따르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어떤 사람들의 죄들이 미리 드러난다는 것은 앞에서 이제 살펴봤던 것처럼 타락한 과부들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사탄을 따라서 돌아섰다고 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죄가 드러나서 심판받은 거예요. 그쪽으로 나아간 거죠. 그리고 죄를 짓는 장로들도 성도들이 이제 고발을 하면 드러나게 되는, 그러니까 잘못은 반드시 죄가 드러나고 그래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십 절에서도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잘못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직 이제 어떤 사람들의 경우는 죄가 아직 안 드러났다는 거예요. 근데 뒤를 따른다라는 것은 죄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언젠가는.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이 앞에 구절들과 도대체 뭔 상관이 있는가? 그렇잖아요. 선악을 잘 분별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선하게 살아야 되고 몸 건강도 신경 써야 되는데 갑자기 죄가 드러난다고? 이게 도대체 왜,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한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언젠가는 잘못이 드러나기 때문에 디모데 너부터가 죄를 범하면 안 된다 라는 걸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 너 잘못도 언젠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럼 네가 어떻게 선악을 분별하겠니? 사람들 앞에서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국은 다 드러나게 만들어 주시니까, 잘못을 다 드러나게 만들어 주시니까 사람들의 악을 너가 분별하기 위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는 말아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신다. 그러니까 그렇게 드러나게 되면, 명백하게 드러나면 그때 가서 너가 편견 없이 선과 악이 분별이 되니까 그때 편견 없이 책망을 하면 된다라는 의미로 얘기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이십사 절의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어떤 사람들의 죄들은 미리 드러나서 이미 심판을 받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아직 드러나진 않았지만 언젠가 드러나서 심판받을 거다. 그러니까 너가 그때 드러나면 편견 없이 그들을 책망하면 된다 라고 말씀했다는 것이 이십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어떤 사람들의 선한 행위들도 먼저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들도 숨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어떤 사람들의 선한 행위들도 밝히 드러난다는 것은 앞에 얘기랑 마찬가지죠. 이제 위와 마찬가지로 선행도 이제 반드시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들, 아직 드러나지 않은 그런 선행들도 언젠가는 숨길 수 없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디모데부터 이런 삶을 너가 살아야 된다. 너가 선행을 잘 선하게 살아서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선행이 드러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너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국은 선행도 드러나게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의 선을 분별하기 위해서 너무 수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잘했다는 것을 막 이렇게 막 밝혀내려고 네가 애쓸 필요 없다. 그러니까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면 그때 너가 편견 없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참된 과부들처럼 이런 선행을 했다는 것을 칭찬해 주면 된다. 본을 보이도록 그렇게 해주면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십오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어떤 사람들의 선행은 이미 밝히 드러나고 아직 드러나지 않은 선행도 언젠가 숨김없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 이십오 절의 내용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천사들 앞에서 명하노니 너는 편파적이거나 편견 없이 모든 일들을 행해 나가라. 그러기 위해서 너부터가 죄들에 참여하면 안 된다. 죄를 지으면 안 된다. 그리고 자신을 순결하게 지키고 아무에게나 안수하거나 하지 말아라. 이 일들을 위해서 몸을 생각하면서 포도즙도 마시도록 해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미리 드러나서 심판받았고 어떤 사람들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선행도 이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너가 기억을 해서, 그러니까 선한 삶을 살고 악을 멀리하고 그럼으로써 자격을 갖춰서 편파적이거나 편견 없이 모든 일들을 행해나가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전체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이렇게 정리를 다시 해보자면, 오늘 말씀은 선과 악을 잘 분별을 해서 칭찬과 책망을 계속 행해 나가야 될 디모데 개인에게 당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이 이해가 되시죠? 뭐 어렵지 않게. 자, 그런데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도 역시 바르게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것이 왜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이제 잠시 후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렇게 선과 악을 분별하, 왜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 어떻게 하면 행할 수 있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적용 시간에 이제 세 가지 이야기 나눌 건데, 첫 번째는 편견 없이 말하고 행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을 돌아보는 것에 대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 세 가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요, 편견 없이 선악을 판단하자라는 것을 제목으로 나머지 이야기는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